제가 쌍절곤 하다 보면은 자주 하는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기술들을 얘기를 해요. 이런 식으로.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쌍절곤 잘하는 쌍잘입니다. 자, 오늘 배울 기술은 방향전환이라는 기술입니다. 자, 이 기술은 음, 먼저 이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기술, 어, 제가 영상 올릴 때 타임라인 설정해서 올리잖아요. 그래서 바로 강좌 본론으로 넘어가고 싶으시면은 타임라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짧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쌍절곤을 어디서 접해보셨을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쌍절곤을 실제로 해보는 걸, 실제로 돌려보고 동작을 해보는 걸 아마 합기도, 특공무술, 태권도 체육관에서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래서 그 체육관들, 다시 우리나라에 있는 태권도, 합기도, 특공무술 체육관 관장님들의 쌍절곤 실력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어느 체육관에서는 되게 깊게 배우시기도 하고 어느 체육관에선 약간 수박 겉핥기식으로 배우는 체육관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접해본 많은 체육관 스타일, 체육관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는 체육관에서 가르쳐주는 쌍절곤 얘기하는 거예요. 체육관에서 알려주는 쌍절곤들은 십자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쌍절곤을 할 때, 쌍절곤을 기술을 할 때 움직여야 된다. 그럼 움직일 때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거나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그러니까 바닥을 중심으로 십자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것도 많이 움직이는 거고, 보통은 좌우, 좌우로 많이 움직이고 앞으로 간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방향이 되게 어, 쉽게 얘기해 저는 이걸 좀 풍부하지 않다고 표현을 해요. 풍부하지 않다고 표현을 하는데, 자, 방향전환이 무엇이냐, 제가 짧게 먼저 조금만 보여드리자면, 방향전환은 제가 쌍절곤 하다 보면은 자주 하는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기술들을 얘기를 해요. 이런 식으로. 자, 저희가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요. 이렇게 동작을 해요. 이렇게 동작을 하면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만 움직이게 되면은 동작이 되게 평면적이 돼요. 되게 앞으로 보이는 기술만 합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기술만.
아, 앞쪽으로 <laughs> 보이는 기술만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이게 이해가 바로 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방향 전환을 안 쓰고 쌍절곤을 하면은 <clears throat> 앞으로 가거나 뒤로 물러나거나 왼쪽 가거나 오른쪽 가거나 딱 거기서 못 벗어나요. 더 기술이 날개를 펼치고 더 근사하고 화려하고 멋진 동작으로 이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갇힙니다. 기술이 갇혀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이 방향 전환은 어, 동호회에서 배웠던 건데 어, 제자리에서 회전 혹은 이동함으로써 공간을 좀 더 넓게 쓰는 거예요. 기술도. 기술도 넓게 쓰고 공간도 넓게 쓰면서 내 동작이 상대적으로 평범함에도 불구하고 더 그럴듯하게 보이게 하는 거죠. 자, 방향전환. 제가 설명하는 방향전환은 역시나 비실전적인 기술이고요. 철저하게 있어 보이게, 철저하게 그럴듯하게 보이기 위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자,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자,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아마 앞으로 여섯 개의 강좌가 연속으로 방향전환에 대한 강좌만 나올 겁니다. 나올 거고 그 여섯, 사실 그 여섯 개의 강좌로 방향전환은 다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나 뭐 얘기, 뭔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어, 아, 아, 아. 자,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강좌를 올리고 있는데 기본기면 기본기, 바꿔잡기면 바꿔잡기, 방향전환이면 방향전환, 던지고 바뀌면 던지고 바뀌기, 이렇게 기술이 처음에 나눠져 있습니다. 명료하게. 그런데 제가 강좌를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얘들이 섞여요. 기본기이면서도 방향전환이고 방향전환이면서도 던지고 바뀌고 섞이는 거예요. 앞으로 그런 식으로 섞이는 기술들이 많아질 겁니다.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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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영상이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저를 보기에 제가 지금 이걸 아마 왼손에 들고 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왼손에 들고 있는 것처럼 보일 건데 제가 영상을 편집할 때 이거를 좌우 반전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왼손으로 보이는 것처럼 보일 건데 방향 전환은 왼손에 쥐든 오른손에 쥐든 다를 게 없어요. 똑같아요. 자, 제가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리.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제가 이걸 측면으로 보통 <coughs> 측면으로 보통 움직이는 걸 많이 할 건데 잘 보셔야 됩니다. 잘 들으시고요. 자, 제가 아니 여러분들께서 방향전환 연습하실 땐 어떻게 하냐면 바닥에 임의의 선을 그어놔요. 선. 그 선을 그어놓고 그 선 위에 섭니다. 이렇게 이렇게 서고 선 상태로, 자, 기본기 삼 번, 기본기 삼 번.
기본기 삼 번. 그렇죠. 자, 그리고 기본기 사 번, 기본기 사 번, 기본기 사 번. 그렇죠. 자, 기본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자, 여기서 제가 깜빡이 넣는다고 표현을 하고 동시에 잡으라고 표현을 해요. 자, 삼 번, 기본기 삼 번에서 왼쪽을 잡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쉽죠? 다시 오른쪽을 잡습니다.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쉽죠? 쉽죠? 자, 이번에는 사 번, 사 번에서 왼쪽을 잡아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다시 오른쪽을 잡아요. 이렇게. 자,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첫 번째. 기본기 삼 번을 하다가 왼쪽 잡고, 삼 번 하다가 오른쪽 잡고, 사 번 하다가 왼쪽, 사 번 하다가 오른쪽 잡는 게 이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고, 자, 방향 전환은 기본기 삼 번과 기본기 사 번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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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자, 삼 번부터 시작을, 제가 보통 수업, 이 방향전환 수업을 할 때 삼 번부터 수업을 시작을 많이 합니다. 삼 번부터 보시면 돼요. 삼 번. 자, 왼쪽 잡죠. 왼쪽. 왼쪽 잡았어요. 그러면은, 자, 제가 이 상태에서는 앞을, 이쪽, 이쪽이 앞이에요. 앞쪽인데, 앞을 보고 있어요. 앞을. 앞을. 앞을 보고 있다가 왼쪽을 잡아요. 왼쪽을 잡죠? 그러면은 제 몸이 왼쪽을 봐요. 왼쪽을 보고 얘는 그대로 끌고 와요. 어디까지? 저쪽까지. 저쪽까지 끌고 오고, 팔이 나가면 허리가 딸려가겠죠. 허리가. 허리가 딸려가면서 허리가 돌아요. 이렇게. 짠. 그리고 지금 이게 동작을 보면 기본기 이 번이거든요. 이 번에서 사 번 이런 식으로. 다시. 자, 이번, 이번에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은 동작. 삼 번. 삼 번 하죠. 삼 번, 삼 번 상태에서 왼쪽 잡아요. 왼쪽. 왼쪽 잡고 저는 몸을 돌려서 왼쪽을 봐요. 왼쪽을 보고 이 돌리고 있는 쌍절곤은 그대로 뒤로 갑니다. 뒤로. 쭉 가고 팔이 이쪽으로 가니까 허리가 돌아요. 허리가 돌고 이 상태에선 기본기 이 번이 되겠죠? 여기서 사 번 이렇게. 자, 이걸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걸 빠르게 해석을 하면은 삼 번이죠? 삼 번에서 왼쪽 잡고 쭉 뒤로 오면 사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쉽죠? 자, 같은 예로 사 번 이렇게 가요. 사 번. 사 번에서 왼쪽을 잡아요. 왼쪽을. 왼쪽.
쭉 당겨요. 먼저 이쪽부터 봐요. 쭉 당기고 팔이 먼저 가고 팔이 허리를 당기면서 몸이 돌아요. 이렇게. 이건 기본기 일 번이겠죠? 여기서 삼 번 이런 식으로. 자, 아시겠죠? 자, 방향 전환 기술의 가장 기초적인 일 단계는 이 형태예요. 바닥에 임의의 선을 그어놓고 그 위에 서요. 그리고 정면, 후면, 측면, 측면 이 십방을, 그러니까 열십자 방향을 새겨놓고 하나 왼쪽 잡고 오른쪽 잡고, 만약에 왼쪽 잡았으면은 와요. 몸이 먼저 돌아요. 그리고 얘를 끌고 와요. 끌고 와서 저 뒤쪽으로 가면서 몸 자연스럽게 뒤로 회전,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방향 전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기로 정했으면은 왼쪽을 잡고 그리고 그대로 쭉 빼는 거죠. 왼쪽 잡고 쭉 빼요. 어디로? 뒤로 쭉 빼요. 쭉 빼고 사 번. 자, 이, 삼 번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갈 거, 오른쪽, 오른쪽 갈 거면 오른쪽 잡고 몸이 돌고 쭉 빼요. 이쪽으로. 그리고 몸이 돌면서 사 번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삼 번으로 시작하면 무조건 사 번으로 돌고 사 번으로 봤으면은 삼 번으로 끝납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이게 방향 전환의 기본이에요. 습득력이 빠르신 분들 그리고 약간 운동신경 있으신 분들은 일 단계만 설명을 드려도 이, 삼 단계 그 이후의 과정까지 빨리빨리 뺄 수 있어요. 하지만 이해를 제대로 못 하시거나 동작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삼 번 동작, 삼 번 동작은 X로 도는 거예요. X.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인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걸 합친 게 삼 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삼 번을 왼쪽으로 돌면은 왼쪽으로 돌게, 도는 기술이 될 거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을 잡으면 오른쪽으로 도는 기술이 될 거고, 아시겠죠? 사 번도 마찬가지고 사 번도 왼쪽, 사 번도 오른쪽. 자, 아, 영상이 좀 길어지는 것 같은데 영상을 접고 바로 방향 전환 이 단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동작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자, 막 손등 감아 돌리기를 막 해가지고 던지고 받기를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이건 기술이 어려운 거고 얘는 기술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삼 번 해. 삼 번 왼쪽을 잡아. 왼쪽. 오른쪽을 잡아. 오른쪽. 그리고 뒤로 쭉 가. 뒤로 쭉 가. 이거, 이게 다니까요. 이게 다니까 그냥 한번 해보세요. 그냥 하면서 이론상, 이론상이 아니고 실제로 삼 번에서 좌우, 사 번에서 좌우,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삼 번에서 왼쪽, 삼 번에서 오른쪽, 사 번에서 왼쪽, 사 번에서 오른쪽, 네 가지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한번 해보시고 어, 다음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습 많이 하세요.